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날씨 무척 좋고 더움 십사 도이니 아침은 빵으로 시작해서 점심은 어제 그 시래기국에 재래기, 다행히 저녁은 회에 밥을 좀 먹었다. 화장실은 좋다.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한다. 우리나라도 마약 청정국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그 사태 이후 많은 외국인의 유입으로 수많은 마약이 국내에 유입되어 있다. 국내에 유입된 마약으로 인해 이십이 년 시월에 네 개 검찰청에 특별수사팀을 구성하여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였다. 그런데 이렇게 전쟁을 선포하였지만 몇몇 마약 사범들은 많은 양의 마약을 매수하고 몇 번의 마약 혐의를 받았지만 솜방망이 수준의 양형이 선고되어 마약 범죄가 중범죄가 아니라는 인식이 번질 수 있다는 우려도 커지고 있다. 그러던 중 며칠 전 유튜브를 검색하다 백 명의 마약 사범을 잡은 유튜브에 대한 뉴스를 보게 되었다. 동네 지킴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그는 지난해 시월에 채널을 개설한 뒤 백 명이나 되는 마약 사범을 붙잡아 경찰에게 넘기고 검거 과정을 유튜브로 중계를 하였다. 평범한 시민인 그는 배달 전문 업체를 운영하는데 여성으로 위장하여 성매매 업체를 취재하는 프로그램을 보고 자신도 직접 범죄자 색출에 나서기로 결심하였다고 한다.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는 한 명의 조력자와 같이 하였지만 지금은 열 명의 조력자의 도움으로 마약 사범을 잡고 있으며 하루 십여 건의 제보가 들어오고 있다고 한다. 이들은 온라인상에서 마약 사범으로 의심되는 사람을 찾아 연락한 뒤 약속을 잡고 현장을 급습하는 방식으로 그들을 잡았으며 아직까지는 경찰에게 포상을 받은 적이 없다고 한다. 그가 이 일을 하는 이유에 대해 어린 자신의 아들이 살아갈 미래는 더 좋은 환경이었으면 하는 생각 때문이라고 말했다. 이러한 그의 행동에 누리꾼들은 대단한 희생정신입니다. 덕분에 사회는 분명히 더 밝아질 거예요. 경찰로 특별 채용할 수는 없나요? 등 여러 가지 호평이 있지만 추적을 하다가 부상을 입는 등 사고가 있어서 법과 스스로를 지키는 범위 내에서 활동을 하였으면 하는 바람도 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뜬구름 잡는 이야기이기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티비엔에서 방영되고 있는 미싱 그들이 있었다의 내용처럼 저는 실종된 아이를 찾아주는 일을 유튜브로 만들어 보겠다고 호기롭게 계획을 만들어 본 적이 있다. 그런데 그 계획에 대해 지인에게 조언을 구하려고 하였을 때 그는 잘못하면 범죄 사건에 연루될 수 있고 더 깊이 들어가면 생명의 위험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하여 그 계획 자체를 하지 않게 되었다. 그의 행동은 의롭고 정직하며 만인의 모범이 되지만 다른 이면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적대감을 줄 수 있으며 타켓이 될 수 있다는 것도 알아야 할 것이다. 나아가 나는 나의 그의 안위가 걱정이 되며 그의 안전이 보장될 수 있게 경찰에서는 특별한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차라리 유튜브 채널이 공영방송에 나오지 않았다면 오히려 더 안전하게 금고활동을 계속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본다. 그의 올바른 행동에 힘입어 빨리 마약과의 전쟁이 종결되기를 바란다.